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아침 방송입니다. 오늘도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뿌리. 자, 약간은 탄현상 있는데 뿌리는 괜찮습니다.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일 번, 일 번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 자, 얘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가락지 난초입니다. 난초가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이게. 자, 요 치마에도 한번 보시면 둥근 배네. 자, 까랑까랑합니다. 난초가 가락지 이런 거 보고 가락지랍니다. 이거 잘 들어가고요. 요 소장가가 저한테 할 때도 가락지라 난초라고 요 배는 한번 보시면 둥, 약간 둥근 배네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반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잘 탄력 잘 붙이면 난초는 엄청 좋겠네요. 자, 요 배는 한번 보십시오. 둥근 배는 약간 짝배이고요. 이쪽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종자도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 이거 보시면 서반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난초가 이리 작아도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난초가 난초 엄청 좋은 난초네요. 제가 봐도. 일 번 서반 두 쪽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이 번도 동일한 난초입니다. 같은 종자입니다. 자, 이 번. 자, 뿌리 좋고요. 다 전진입니다. 자, 서반 까닥게 서반입니다. 난초 좋은 난초입니다. 자, 일 번하고 이 번하고 같은 종자입니다. 이 번. 이 번도 서반입니다. 일 번하고 같은 동일한 종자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엄청 좋은, 좋은 난초입니다. 여기 보시면. 자, 깨끗합니다. 야, 난초 색깔은 아까 일 번 촉이 좀 많이 잘 났고요. 이 번 촉은 이런 식으로 가락지 난초 비슷해. 아, 가락지 난초 이런 식으로 이게 밴이 조금만 두꺼우면 엄청 좋을 것 같네요. 탄력 붙여갖고. 자, 밴 아까 일 번 것도 봤는데 이런 식으로 둥근 밴으로 나와갖고 가락지 난초입니다. 난초 좀 귀한 종자 생 귀한 종자라 보면 됩니다. 자, 서반도 이런 식으로 잘 들고요. 서반 거치도 약간 들은 것 같네요. 서반이 아니고요. 자, 서반 거치도 약간 서반 거치 일 번도 마찬가지로 서반 거치인데 일단 서반이라 할게요. 자, 난초는 까랑까랑 엄청 좋습니다. 이 번 서반 두 촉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난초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깔은 잘 들었습니다. 좋습니다. 난초. 삼 번. 자, 산채입니다. 산채. 산채 뿌리 있고요. 산채고요. 자, 이건 산채. 저도 항산반입니다. 오리지널 항산반. 자, 이거 보십시오. 항산반은 산채입니다. 삼 번. 삼 번은 산채 항산반입니다. 산채에서 항산반이 그냥 산반이 아니고 항산반이 나왔습니다. 항산반이고 촉수는 두 촉이고 크기는 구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거 다 산채에서 나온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갖고, 자, 항산반이 묻어 있지요. 그런데 요번에는 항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산채에서 두 촉을 이런 식으로 캐왔다는데, 주권 있는 데서 캐왔다는데, 이거, 이거 보십시오. 항산반이 전체 다 잘 들었습니다. 이 치마에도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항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속입장까지 잘 들어가 있는 항산반입니다. 음, 산에서 나와서 또 어찌 변할 줄은 모르겠지만 또 항산반이 엄청 잘 들었습니다. 이 산에서 이만큼 들으면 엄청 잘 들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산채입니다. 삼 번 산채 항산반 두 촉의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사 번 뿌리 음, 약간 탄환상이 있고요. 이쪽에 탄환상이 있고 이쪽에도 탄환상, 나머지는 좀 괜찮습니다. 가는 데는. 근데 삼 반인데 까닥지 삼 반입니다. 자, 이거는 진짜 한번 키워보면 좋은 종자가 되겠습니다. 자, 삼 반 진짜로 제가 장담합니다.
사 번. 사 번은 삼 반입니다. 항상반이, 항상반이고요. 두 촉에 크기는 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근데 밴이 이거는 제가 밴이 이리 안 잘렸으면 이 가격이 엄청 비싸게 나갈 난초입니다. 이거 보시면 완전히 단엽성으로 해갖고 전체 다 삼반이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이 밴이 잘려서 그렇지 요, 요도 삼반이 잘 들고요. 이쪽에도 한번 보십시오. 삼반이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밴이 여기 안 좋아서 제가 싸게 내겠습니다. 차, 잘 잡아가서 이런 식으로 삼반이 잘 들었고 밴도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근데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삼반은 잘 들었으면 잘 묻혀갖고, 제가 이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잘, 잘 키우시면 요, 지남 한 개 더 올라와도 올 봄에 난초는 엄청 좀 뭐 이래야 되나 고가로 나갈 난초입니다. 이 짝변에 이 난초가 엄청 까랑까랑한 밴이 한번 보십시오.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이리 이만 잘렸으면 난초가 좀 비싼 난초, 비싼 난초입니다. 잘렸을 게 싸게 내겠습니다. 잘렸을 게 뭐 비싸봤자 뭐 맞지요? 안 잘렸으면 비싸게 받을 수 있겠는데 잘렸을 게 비싸게 받으면 안 되겠지요. 항산반 두 촉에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오 번 뿌리. 아이고 좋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나무랄 데 없이 좋습니다. 자, 중투입니다. 중투. 자, 오 번 뿌리 좋습니다. 오 번. 오 번은 중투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항색이 잘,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자, 깨끗이 입장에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부터 깨끗하지요. 깨끗이 잘 들었고요. 이런 식으로 난초가 이런 식으로 딱 서는 난초입니다. 약간 까랑까랑하니까 이리 섰겠죠. 그럼 난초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넘어져 있었겠는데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딱 서 있는 폼 보십시오. 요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 흔들어 볼게요. 까랑까랑합니다. 난초가 까랑까랑한 난초에 중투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중투 오 번 중투 한 촉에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입니다.
육 번 뿌리
깨끗이 좋네요. 육 번 뿌리 깨끗이 좋고요. 자, 삼 반 호두가 들어갔고 삼 반입니다. 삼 반인데 삼 반 호도 들어가 있습니다. 육 번 육 번은 삼 반 호입니다. 삼 반 호이고요. 한쪽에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삼 반 이런 식으로 삼 반 호식으로도 이런 식으로 쫙 꺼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쪽에도 삼 반 호식으로 쫙 꺼져 있고요. 전체 다 삼 반에 삼 반이라 할 수 있는데 그래 호식으로 꺼져 있어서 삼 반 호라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삼 반이 잘 들었습니다. 전체 다 삼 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드는 난초입니다. 밴도 까랑까랑한 밴이고요. 이 접혀 갖고 있는 난초입니다. 이 접혀 갖고 있고요. 밴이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입장도 한번 보십시오. 일곱 입장입니다. 일곱 입장. 완전히 입장수는 상작 입장입니다. 자, 보십시오. 자, 난초가 엄청 삼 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 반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육 번 삼 반 호 한쪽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칠 번 뿌리 좋고요. 좋습니다. 뿌리 약간 탄화현상 있는데 뿌리는 좋고요. 자, 호피반입니다. 이거는 자, 이거는 국내산인데, 자, 호피반입니다. 칠 번 칠 번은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고요. 이거는 국산끼랍니다. 호피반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자, 이런 식으로 호피 무늬가 이런 식으로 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밴도 다 오가지고 밴도 좋은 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뭐 잎도 이런 식으로 잘, 요번에 신화에도 이런 식으로 잘, 이번에 잘 나오고 밴도 잘 오가지고 좋게 나왔습니다. 위에서도 잘 보이고 옆에서도 한번 보십시오. 칠 번 호피반 두 촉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뿌리, 뿌리 깨끗이 좋고요. 자, 뿌리 깨끗이 좋습니다. 이거는 약간의 좀 안 좋은 게 있어도, 뭐 있어도 뿌리는 잘 좋습니다. 벌브도 깨끗이 좋고요. 이거는 질부금입니다. 질부금. 자, 팔 번. 팔 번은 질부금입니다. 질부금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아, 엊그저께 질부금 또 팔고 오늘도 질부금을 또 파네요. 질부금입니다. 질부금이 요새 제가 질부금 있는 소장가한테 갔다 오니까 질부금은 몇 개 갖고 왔으니까 예, 질부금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전체 다 이거는 무늬가 전체 다 잘 들었습니다. 입장 탄 흔적도 없고 깨끗해 잘 키웠네요. 이런 식으로 질부금 완전 강엽에 질부금 이런 식으로 좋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깨끗합니다. 이거 보시면 깨끗하고 색깔도 잘, 질부금 색깔도 전체 다 잘 들어가, 깨끗이 잘 들어가 있네요. 자, 깨끗합니다. 팔 번 질부금 두 촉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이거는 서삼반입니다. 서삼반, 삼반도 상상반도 있고 서반도 잘 들어있는 난초입니다. 뿌리도 괜찮습니다. 자, 약간의 타는 상에서도 뿌리는 괜찮습니다. 구 번. 구 번은 서삼반입니다. 서삼반. 서삼반이고요. 한 촉이고 크기는 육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 삼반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삼반에 여기도 삼반에 짝변으로 삼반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삼반에 약간씩 들어가 있지요. 근데 서반입니다. 서반. 자, 색깔이 잘 올라오고 이 가운데도 색깔이 잘 들었습니다. 노랗게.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보십시오. 위에서도 서반이 딱 들어가고 나오고 있지요. 속에서. 자, 이런 식으로. 구 번 서산반 한 촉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열 번 뿌리도 좋습니다. 예, 좋네요. 자, 성형금 다 살아있고 좋습니다. 얘는 자, 밴도 좋고 좋은데 진주복련입니다. 진주복련. 자, 진주복련입니다. 열 번. 열 번은 진주 진주복륜입니다. 진주복륜이고 두 촉이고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진주복륜 전통의 또 짧은 변에 둥근 변으로 진주복륜입니다. 진주복륜 이런 식으로. 자, 한, 한 개 잘 들고 일단 한 장에도 탄 한 적 한 개 없이 깨끗합니다. 깨끗해. 자, 위에서도 자 한번 붙여볼게요. 자, 깨끗이 좋지요. 진주복륜. 진주복륜 입이 둥근 모양이 진주복륜입니다. 입이 이런 식으로 둥근 변입니다. 둥근 변, 둥근 변에 진주복륜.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깨끗이 좋네요. 진주복륜. 자, 옆에서 이런 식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멋있지요? 열 번 진주복륜 두 촉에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이걸로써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